아하하하. <laughs> 반갑습니다. 파트너 CMC입니다. <laughs> 집에 쏜살같이 와서 샤워까지 하고 났는데도 11시가 안 됐어. 와우. 거기가 해변이라 되게 습해. 그 오두막이 열을 좀 받고 공기도 뜨으니까 너무 덥더라고. 아, 우리 집 너무 좋아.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? 습하니까 아침에 추워. 아침에 나 이불 속에 이러고 있었어. 추워가지고. 사실 요즘 좀 <laughs> 개인적으로 좀 짜증나는 일들도 좀 있고 사생활이지만 일상이 좀 많이 힘들어서 방송을 하는 컨디션이 영 안 좋았거든. 아, 방송하는 내내 막 짜증내고 화내고. 아, 트위치콘 갔다 오길 잘했어. 오늘 방송 켜서 야, 한국 시간 새벽 시간인데도 이렇게 다들 찾아와주고, 야, 내가 얼마나 그 위기가 왔는지 알아? 아무리 나라도 좀 위기가 왔었어. 그 트위치 직원들? 트위치 직원 애들이랑 대화하면서 뭐 이렇게 아는 스트리머들 없냐고, 혼자 왔냐고. <laughs> 걔네들이 막, 오, 얘 좀 봐, 혼자 왔대. <laughs> 맞아. 나 아는 스트리머가 없어. 아니, 뭐 어차피 뭐 한국 스트리머들이 온 것도 아니고. <laughs> 아, 이렇게 놀리는 그런 건 아니고 놀랐다는 거지, 걔네들이. 놀람과 놀림은 좀 다른 거니까. 아, 나 원래 본업이 있는데 그냥 머리 식힐 거면 내려왔다고. 취미 삼아 방송하는 사람이라고. 나 본업이 있어요. 본업이 있어요. 개새끼들아! 본업이 있어. <laughs> 나 본업이 있어. <laughs> 이 씨발! 트위치콘 방송을, 트위치콘 야방을 한 당일 집에서 방송을 켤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람. <laughs> 유니크함이 아주 그냥, 어? 대단하구만. 짜잔! 여기가 이제 목요일 밤이었거든? 목요일날 딱히 행사는 없고, 그 전날 그 배지 같은 거 미리 나눠주고 막 그런 건데, 그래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그 배지 발급, 뭐야 이거 목걸이 발급받는 곳인데, 야, 이거 파트너랑 일반인이랑 이렇게 다 구분돼 있더라고. <laughs> 뭔가 내가 왜냐면은 2017년도에 트위치콘을 한번 갔었거든. 롱비치에서 했을 때. 그때 갔을 때는 이제 방송도 안 하던 그냥 시청자 시절이라서, 그때는 이제 하루 티켓 끊고 100달러였는데, 이번에는 3일 내내 끊는 거 플러스 트위치 파티까지 참여하는 거 다 합쳐도 50% 할인 받아가지고 90달러였나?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뭔가 기분이 되게 달랐어. 들어갈 때도 줄 서는 것도 파트너 전용으로 줄 서는 거라 훨씬 짧고, 저 사람들 줄 잔뜩 서 있지? <laughs> 아이, 나는 바로 들어갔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맞아, 그 트위치 그 파트너들만 하는 그 파티가 있는데 동행인도 못 데려가. 파트너만 들어갈 수 있어. 들어가니까 여기 트위치 스트리머들 라이브 스트리밍 하고 있고, 여기 다 야외에서 다들 이제 막 먹을 거 막 나눠주고, 그러니까 먹을 거 막 있고 막 술도 있고 막 그랬거든. view가 좋더라고. 여기 앉아서 그냥 말 걸어오는 애들이랑 대화하고. <laughs> 왜냐면 미국은 다 뿔뿔이 흩어져 있잖아. 그래가지고 온라인으로 친분을 쌓아도 만날 일이 없단 말이야. 너무 멀어서. 여기서 다 만나는 거지. 그래가지고 막 확 끌어안고 막 더 서로 막 얘기하고 막 난리더라고. 그리고 나서 난 숙소에 와서 아침에 일어나서 숙소에 있는 방명록에 아, <laughs> 기록이라도 남겨야겠다. 여기 이렇게 막 방명록이 있더라고. 그리고 이제 타코 먹으러 가서, 내가 샌디 내려가면 무조건 가는 타코집인데 타코 먹고, 뭐 매워. 이게 그 아도바다라는 타코인데, 아도바다가 뭐냐면 돼지고기를 이렇게 겹겹이 있지, 그 뭐지? 케밥처럼 이렇게 꼬챙이에다가 돼지고기를 겹겹이 계속 쌓아 올려. 그 다음에 그릴 옆에다가 이렇게 계속 돌리면서 칼로 이렇게 쓸어가지고 주는 거야. 근데 되게 매워. 양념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. 내가 원래 고수를 싫어하거든? 내가 고수를 진짜 싫어하는데 이건 먹어. 이건 되게 맛있게 먹어. 15분 운전해서 여기 가서 밥 이거 먹고 다시 15분 운전해서 돌아와서 트위치콘 들어갔지. 다 호텔이야. 이 주변이 싹 다 호텔이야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 이모티콘에서 연기 나오는 거에 사람들 줄 쫙 서서 사진 찍고 있고, 여기 사람들 게임하라고 쫙 컴퓨터 깔아놓고, 이모티콘 만드는 곳에서 사진 찍어서 막 이모티콘 만들고, 여기 로스트아크 모코코 마을 있고, 모코코 <laughs> 모코코 모코코. 이건 왜 찍었지? 아, 여기 체스 하는 곳이구나. 트위치에서 체스 하는 채널들, 공식적인 채널들 되게 많은 거 알아? 체스 마스터들도 막 있고 그래. 생각보다 트위치에서 체스가 되게 커. 여기 스파 부스가 있는데 아무도 안 하고 있더라고. 이건 크리에이터 전용인 것 같아. 여기는 일반인용. 일반인은 줄 서서 하고. 여기 귀칼 컴퓨터가 있길래 찍었어. <laughs> 별거 아니야. 그냥 찍었어. 뭐야, 슈마메 대회 하길래 그것도 찍고, 여기 이 씹덕 새끼들 <laughs> 이 비싼 차에 이 씹덕 새끼들, 이 분하다. 여기 파워에이 부스 있어서 파워에이 사진 찍어 왔어. <laughs> 내 예전에 샀던 패드 파워에이. 사진 찍었지 뭐야. 티셔츠 받으려고. <laughs> 오, 사진 찍은 덕분에 티셔츠 받았어. 왜냐면은 내가 로스트아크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저기서 저러고 있는 게 너무 웃긴 거야. 내가 봐도. 난 모코코 마을이 뭔지도 모르는데 여기 들어와가지고. <laughs> 이거는 패드 커스터마이징 하는 회사가 있더라고. 이거는 와, 대단하다 싶어서 찍었어. 와, 방송을? 콕핏인가 봐. <laughs> 이거는 이 사람이 너무 열심히 포즈를 잡길래 찍어줬어. <laughs> 되게 막 와, 사진 찍어달랍시고 막 칼 흔들고 막 이러길래 와, 찍어줘야겠다 이거. <laughs> 아, 이게 아까 내가 얘기한 그 버튜버 <laughs> 사람만한 스크린. 오, 내일 저녁 5시에 가면 여기에 샤이릴리가 있는 거야. <laughs> 이 위에 카메라가 달렸거든? 그걸로 날 보는 거야. <laughs> 이거 밑에 나 보여 이거? 이게 나거든? 밑에 여기? 이게 나거든? <laughs> 어, 왜 없어 보여? 어우씨. 아니, 너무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. 막 인사하면 막 인사해주고 막 하고 옆에 있는 얘는 막 그 막 고양이 귀 막 머리띠 쓰고 막 핑크색 가운 입고 막 나한테 막 열심히 설명해주고 막 버튜버 관련해서 막 설명해주고. 이게 지금 화면으로 볼 땐 이렇게 작잖아. 근데 이게 진짜 커, 화면이. 이게 사람 키보다 더 커, 이 화면이. 그래서 되게 부담스러워. 왜냐면은 내 눈높이에 이 팬티가 있어. <laughs> 올려봐야 돼 이렇게. <laughs> 오, 씨. 아유, 막 움직이잖아. 막 이리 살랑살랑 막 움직이고 막 그러니까 어이, 뭐야 이거 씨. 유교의 나라에서 이게. 그리고 스피커를 되게 좋은 걸 썼는지 몰라도 이분 목소리가 되게 좋아. 그래가지고 오, <laughs> 오, 이러다 씹덕 되겠다. <laughs> 와, 양덕이 됩니다. 와, 여기서 도망가야 돼. 되게 친절하게 막 얘기해주고 막 그러는 거야. 인사해주고 막. 그래가지고 잠깐 홀려 있었어. <laughs> 매료될 뻔했어. 어우, 오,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? 그냥 딱 이 느낌이야. 이 느낌이라고. 딱 이 느낌이야. <laughs> 와! <laughs> Hi! <laughs> 딱 이 느낌이야. <laughs> 여기 아까 채널명 있었잖아. 가서 한번 들어봐. 여기 위에서 카메라로 날 보고 있는 거야. 마이크로 내가 얘기하는 걸 듣고. 그렇게 셋업 돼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옷이 너무 개방적이잖아. 야, 좀 더 확대해줄까? 아, 야, 이러니까 당황해, 안 해. <laughs> 이러니 당황스럽지. 안 당황스럽겠어. 저게 얼굴 앞에 있는데, 씨. 오, 입덕할 뻔했지, 뭐야.
여기는 트위치 Rivals 해가지고 스트리머들 막 혹은 막 이런 거 막 TV쇼 같은 거 막 하더라. 트위치 쪽으로 되게 크게 쇼 같은 거 하는데 관객은 별로 없고 다들 관심도 없고, 요 가운데서 막 스트리머 두 명 세워놓고 막 뭐 시키던데 막 헬멧 씌워놓고 뭔진 모르겠더라. 근데 방송 장비들 막 거대한 거 막 카메라 막 큰 거 막 와. 트위치가 확실히 규모가 크긴 해. 북미 쪽은. 이런 스튜디오 운영할, 우리나라도 트위치 코리아에서 이런 스튜디오 운영하고 했었는데 다 이젠 안 해. 옛날엔 막 스튜디오 운영하고 했었는데 공개 방송하고. 아! 여기 있다. Disguised Toast. 북미에서 제일 유명한 스트리머 중에 하나. 아마 트위치에서 거의 넘버 원일걸? 이게 얘가 얼마나 유명하냐면 얘가 여기 잠깐 떴는데 이 앞에 바글바글 사람들이 사진 한번 찍어보겠다고 <laughs> 바글바글 그냥 수십 명이 그냥 순식간에 몰려드는 거야. 서로 한 명씩 사진 찍어보겠다고. 얘가 원래는 종이 박스를 머리에 쓰고 선글라스를 끼고 하스스톤 방송하시던 분이거든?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옥냥이 같은 분이야. 옥냥이님이 북미 버전인 거지. <laughs> 그러면 얼마나 규모가 크겠어. 옥냥이님도 방송이 엄청 큰데. <laughs> 여기는 팬미팅 하는 곳. 근데 나는 한 명도 모르겠더라. 여러분들도 한 명도 모르겠지. 나도 진짜 한 명도 모르겠는데 사인 받겠다고 다 잔뜩 이렇게 서 있는 거야. 그래서 와, 진짜 북미 트위치는 내가 완전히 모르는 세상이구나. <laughs> 미국 사람들 구경시켜줄게. 야, 미국 사람들. 야, 여기 average American. <laughs> 미국 평균. 대충 대충 보이지? average American들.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니까. <laughs> 야, 니들은 존나게 마른 거야. <laughs> 이거 살쪘지 이지랄 좀 하지 마. 여기는 그 AFK라고 Away from Keyboard 해가지고 보드게임 하는 사람들 모여서 이거는 핸드폰으로 지금 라이브 방송 켜놓은 거야. 여기가 파트너 라운지야. 이 새끼들 처먹고 그냥 다 버리고 가더라. 아, 이거는 방명록 비스무리한 건데 막 네온 그 옆에 있는 펜으로 막 쓰는 거더라고. 그래서 <laughs> 조용히 남겨놓고 왔어. <laughs> 조용히 영역 표시하고 왔어. 그리고 여기가 그 공연하던 곳. 오프닝 세레모니 하던 곳. 이분들이 캡콤에서 오신 분들이야. 이 뒤에 스파 캐릭터 영상 나오고 스파 음악 나오더라. 일본 분들. 캡콤 뮤직 팀인가 그렇게 써있더라. 어! <laughs> 나 코드미코랑 사진 찍었다?
<laughs> 부럽지? <laughs> 너무 좋더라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디스가이즈 토스트. 오! 와, 북미 홍냥이! <laughs> 아, 그리고 오는 길에 너무 놀라운 걸 발견해서 사진 하나 찍었어. 나 아까 사진 보여줬잖아, 로스트아크 사진. 이거 트위터에 로스트아크 이 트위치콘 태그 달고 포스팅했다? 티셔츠 받으려고? <laughs> 이게 처음 올린 글이야, 심지어. <laughs> 가입하고 글 한 번 안 올려봤는데 티셔츠 때문에 이걸 올렸어. 아, 그리고 로지텍 부스에 갔는데 로지텍 부스에서는 그 조그만 카드가 있고 동그라미가 4개 그려져 있어. 단계별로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. 그 4개를 다 해서 오면은 사은품을 준다는 거야. 티셔츠랑 이런 거. 가면은 이제 punch hole 같은 걸로 구멍을 뚫어줘. 이렇게 별 모양, 막 하트 모양 막 이런 식으로. 첫 번째 장소는 이제 그냥 브라우저에서 바로 방송을 할 수 있더라 이제. 와, 신기하더라 그거는. 그냥 OBS 안 깔아도 돼. 그냥 브라우저에서 하는 거야. 되게 신기하더라. 세팅도 되게 간편하고. 그래가지고 와, 이건 혹하더라. 아무튼 그러고 punch hole 하나 받고 옆으로 넘어가면 된대. 옆으로 갔더니 두 분이서 악기랑 막 이러면서 노래 막 하고 있어. 그래서 여기서는 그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가 있거든? 저 마이크의 이름이 뭔지 막 알아내야 된대. 그러면은 이제 도장을 찍어주겠다는 거야. 이거 구멍을 뚫어주겠다는 거야. 뭐지? 하다가 그냥 아, 일단 이건 패스하고 다음 부스로 넘어갔어. 근데 거기는 막 스트리머 전용 화장하는 곳이야. <laughs> 막 화장품 팔고 막 이런 데야. 소개해주고 스트리밍용 화장. 그것도 비즈니스로 새롭게 막 하고 있나 봐. 나는 아시다시피 버튜버잖아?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나는 화장은 필요 없다고. 거기서 핑크색 다리가 있대. 그걸 찾아내래. 그러면 punch hole을 뚫어주겠대. 핑크색 다리? 근데 막 거울도 막 있어. 화장하는 곳이니까 화장품 쫙 있고 거울도 있고 해가지고 이거 뭐 거울로 비춰서 보면은 막 이렇게 착시현상 같은 걸로 막 발견하는 건가? 했더니 누가 옆에 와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가르쳐줘. 아, 이미 찾은 사람이 그냥 화장대 옆에 그 다리가 있는 거야. 너무 허무해가지고 참고로 막 트릭 같은 게 있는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그게 바로 허를 찌르는 거래. <laughs> 거기서 설명하는 사람이 너무나도 평범하게 있는 게 허를 찌르는 거라고 막. 예예예 예. 아무튼 그러고 나서 다른 punch hole 받으러 그 다음으로 넘어갔는데 거기서는 소셜미디어 팔로우를 하면은 그걸 인증하면은 punch hole을 뚫어준대. 해가지고 로지텍이랑 스트림랩스 소셜미디어 트위터 팔로우하고 그게 내 첫 팔로우야 심지어. <laughs> 그냥 만들어 놓기만 하는 계정이어가지고 그거 인증받고 punch hole 또 받고 마지막으로 그 마이크 이름을 알아내야 되는 거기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이래 이래 눈치 보고 있었거든. 그랬더니 옆에서 누가 로지텍 마이크 검색하고 있는 거야. 아, 스마트폰으로 검색하면 되는구나. 가지고 검색해서 블루 소나였나? 블루 소나라는 그 마이크가 새로 나오는 마이크더라고. 그리고 나서 받은 게 아까 그 티셔츠야. 내가 그 고생을 왜 했지? <laughs> 아무튼 재밌는 경험이었어. 근데 이런저런 실제 생활에서의 퀘스트라니. 사실 제일 위기는 로스트아크였거든. 모코코 마을? 로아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로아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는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막 모코코 마을 체험해보는 거? 난 아무것도 모르는데 옆에서 막 스태프들은 와! 막 해주고 막 박수 쳐주고 막 나 이렇게 던져서 집어넣고 막 이런 거 하고 <laughs> 예. 사진 찍으라고 막 이러고 <laughs> 하고 사진 찍고 사진을 한 4장 찍었어 심지어. 그 중에서 하나만 이렇게 포스트한 거야. <laughs> 거기서 진짜 현타이 너무 세게 왔어. 오. 그리고 나서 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 왔다 갔다 많이 했거든. 막 그 길바닥에, 복도에 길바닥에 그 쿠션들이 쫙 깔려 있어서 거기 누워 있다가 다른 분들도 막 방송하는 거 보고 아 나도 방송 켜야겠다 해가지고 켠 거야 아까. 야, 코드미코는 카메라맨이 따라다니더라. DSLR로 찍는 카메라맨이. 응? 어디 가긴 로스트아크 티셔츠 입어왔어. <laughs> 와, 로스트아크 티셔츠. 와! 와! 아씨, 야 이거 오, 등에 땀띠 날 것 같아. 이거 숨이 안 통해 등이. 쩍쩍 달라붙는데 등에? <laughs> 내일 가면 이거 검정색으로 주는데 내일 가? <laughs> 검은색 받으러 가? 이걸 입고 가라고? 이쁘다. 졸라 웃긴 건 뭔 줄 알아? 아까 그 모코코 티셔츠 갈아입으려고 이제 벗을 때 등에서 쩍 소리 났어. <laughs> 야, 이 티셔츠가 아까 그 퀘스트를 다 하고 받은 티셔츠야. <laughs> 야! 야! 아, 이건 이쁘다고? 아, 그래? 이건 그래도 이거는 안 달라붙어. 아, 저 로스트아크는 미친 것 같아. 이건 되게 프린팅이 얇아. 공기가 잘 통해. 사이사이에 구멍이 많아. 반갑습니다. 대체 이 안경은 왜 줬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누구 생각으로 이렇게 만든 거지 이거? 받아들여지지가 않네. 이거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었지? <laughs> 이거 치트키인데 약간? 그러면 그래, 지금 12시니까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 패드 들고 내려가서 몬헌 방송을 해보자. <laughs> 그래, 집에서 있으면 뭐하냐? 선브레이크 켜고 똑같은 방송, 똑같은 괴이 잡느니? 내려가서 더 재밌는 추억을 만들어보자. 야, 내가 내일 샤이릴리 보여줄게. <laughs> 웜프, 웜프. 이게 맞냐? 이게 맞냐? 해룡종 보여주러 갈게. 웜프. 가자. 씨바. 전 세계가 목격하게 해준 거야. 세계 최고의 게임을 보여주겠어. <laughs>